네, 안녕하세요. 박광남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소프트웨어의 하반기 전망을 좀 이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의 우리나라에선 유일하게 글로벌 소프트웨어 업종을 좀 depth 있게 담당하고 계신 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리서치 센터의 김수진 선임연구위원님 모시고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저희가 뭐 그 전에도 여러 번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은 이제 사실 상반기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를 연구위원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신지 아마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상반기가 굉장히 좀 쉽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여전히 저희가 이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아마 이런 것들 궁금하실 텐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뭐 상반기가 이제 워낙 아시겠지만 다 안 좋았고 특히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이 높고 성장률이 높은 종목이다 보니 또 유난히 안 좋았잖아요.
네. 예.
하지만 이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많다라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는 좀 더 지금보다는 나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작에서부터 좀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예. 저희 최근 어쨌든 현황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 한번 가보자 보시죠.
네. 네.
예.
뭐 주가 차트인데요.
네.
지금 저희가 정확하게는 2021년 한 11월부터 주가가 이제 꼭지를 찍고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번의 시장의 충격이 있었는데 그런 그 중에서도 사실 가장 그 충격이 장기간 지속이 되고 있죠.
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예.
근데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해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작용 효과로 지금 굉장히 하락세가 길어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뭐 저희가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뭐 주로 이야기를 하는데 딱 지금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겪을 수밖에 없는가? 특히나 이제 다른 뭐 S&P 500에 비해서 나스닥 시장이 훨씬 더 가파르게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네.
그래서 그 현재 소프트웨어 산업 주가가 왜 이런 형태가 되었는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소프트웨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코로나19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섹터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경험을 했잖아요.
예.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유튜브 동영상도 사실은 그런 변화의 일부분이고, 그리고 뭐 회사에서는 저희가 뭐 저희는 지금 업무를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그 뭐 화상회의 같은 것들, 재택근무, 네,
그쵸. 예, 뭐 재택근무 이런 것들 사실 그런 게 일상화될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죠. 정말 코로나 이전에는 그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만 알았지 내가 할 거라는 생각을 못 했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서 관련 소프트웨어들이 굉장히 고성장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죠.
네.
그러면서 한 5, 6년 동안 진행이 될 걸로 기대했던 이 클라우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시장이 2년 동안 엄청나게 가파른, 압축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이제 성장세에 따른 주가 상승이 동반이 된 거예요.
압축적으로 성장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저희 그림을 보시면 저희 주가라는 거, 현재 주가라는 거는 이제 분자가 성장률이고 분모는 우리 discount value를 이제 금리로 이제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림, 네. 네.
이제 이런 어떤 기본적인 컨셉에 대해서 다들 이제 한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그렇게 봤을 때 성장주 같은 경우는 원체 다른 산업 대비 높은 성장성을 보이다 보니 이제 valuation, multiple이라고 하는 이 valuation 자체도 굉장히 높아졌고, 그때 이제 동시에 코로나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나고 이제 경제 위축에 대한 우려 때문에 금리는 계속 낮게 유지가 되면서 계속해서 이 주가가 부풀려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분자와 분모 모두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코로나 환경이었죠.
네. 네, 그랬었던 거죠.
예.
근데 이제 올해가 되면서 우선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사실은 굉장히 부각이 됐어요.
네.
근데 그 성장성이 왜 우려가 됐냐면, 성장성이라는 게 사실은 전년 대비 저희가 이제 얼마나 성장했냐를 보기 때문에 지금 2년 동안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했다 보니 이 성장성이 성장률 자체가 둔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쵸. 네.
그런 점들이 이제 분자에 반영이 됐고, 동시에 이제 분모 역할을 하는 금리 같은 경우가 오르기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악재가 이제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급격한 주가 하락을 야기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이 현황에 대해서는 이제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신데 마지막에 말씀해 주실 내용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음에는 어떻게 될 거라고 이제 보고 계신 상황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인데, 저는 이제 그 점이 이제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우선 그 이유로 결국은 이 저희 성장주 같은 경우는 이 그로스, 성장률이 가장 중요한데, 이번 상반기에 우리가 여러 가지 변수들로 인해서 주가가 안 좋았지만 실질적으로 펀더멘탈, 우리 기업들의 실적 자체는 굉장히 견조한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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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동시에 지금 매크로 상황이 워낙 불확실성을 가져오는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되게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이런 불안한 상황에서도 IT에 대한 투자, 특히 IT에서도 소프트웨어에 대한 투자를 꺾지 않고 있다는 시그널들이 굉장히 많이 감지가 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자 역할을 하는 성장성이 분명히 중장기적으로 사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다시 올라갈 것이다.
사실은 단기적으로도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건 맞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점 때문에 저희가 지금 주가가 많이 낮아진 현 시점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네, 이제 금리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영역 아니지만 어쨌든 피크 아웃을 하면 다시 이제 안정되는 국면이 또 찾아올 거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이제 기대했을 때 분명히 다시 시장이 조금 안정되면 반등할 여지가 있는 섹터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죠.
네. 예, 지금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낮아진 가격에 여전한 성장성이 있다면 이 불확실한 환경이 좀 걷힌다면 지금 이야기하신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주가가 다시 반등할 개연성은 충분히 높은 것 같은데 저희가 여전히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옥석 가리기를 끊임없이 해나가야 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시간을 마련한 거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산업 성장성이 여전하다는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산업이 제가 이제 굉장히 견조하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데이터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우선은 제가 소프트웨어 섹터에서 어떤 산업을 전망할 때 가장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지표가 바로 IT spending, IT 지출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변수들, 수요와 공급의 논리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고 그리고 워낙 제조업이다 보니까 물건을 만들어내고 그런 과정들 때문에 생각해야 될 변수가 많지만 소프트웨어는 사실 딱 하나의 변수, 기업이 소프트웨어를 살 것인지 안 살 것인지 이제 그것만 저희가 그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네.
그거를 이제 기업이 IT에 투자하는 걸 IT spending이라는 지표로 집계를 해서 발표를 해요. 각국 정부에서.
네.
근데 그렇다면 IT spending, 기업이 언제 돈을 많이 쓸까요? IT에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건 당연히 경제가 좋고 기업이 돈을 많이 벌 때겠죠.
그렇죠. 예, 일반적인 상황은 그렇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IT spending이라는 게 보통 이 GDP 성장률, GDP 상황과 유사한 흐름을 보였었어요.
네.
양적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거든요.
근데 이제 현 시점에 처음으로 이 GDP 성장률과 IT spending 성장률이 decoupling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거는 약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유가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가 경기 침체가 될 수 있다고 계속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데 반면에 이 IT spending, 보통 가트너라든지 IDC와 같은 IT 시장 조사 기관에서 발표하는 숫자들은 상향 조정이 계속 되고 있거든요.
네. 의외네요. 예.
그렇죠. 경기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가 현재 이런 인플레이션과 같은 상황, 그리고 이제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되게 시급해진 상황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으로 우리 회사의 시스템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자동화하고 디지털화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기업 경영진들이 뭐 요즘 계속 뉴스가 나오는 게 더 이상 추가 고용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추가 고용은 하지 않을지언정, 왜냐 인건비가 너무 비싸니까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 인프라 자동화 이런 것들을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 IT spending growth 자체는 상향 조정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사실 이 GDP 성장률과 IT 스펜딩이 좀 동행하는 그림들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의 마련되는 인플레이션 상황, 경기 침체 환경에서 뭔가 차별화된 모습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했고 사실은 지금 얘기하신 내용은 굉장히 좀 구조적인 변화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 외에도 실적 역시나 아까 잘 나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실적 같은 경우도 이제 상반기 1분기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됐고 이제 한 2주 후부터 2분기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발표가 되는데요.
네.
1분기 실적 같은 경우 사실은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주가가 뭐 좋았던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도 있고 이런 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2년 동안 계속 높아진 어떤 기대감 때문에 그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어떤 애널리스트들이 추정한 이 추정치, 시장 컨센서스라고 하죠.
예.
컨센서스 대비 실제 실적이 상회하냐 하회하냐에 따라 주가 변동이 굉장히 큰데 이 애널리스트들의 어떤 전망치가 높은 기대감 때문에 높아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숫자에 좀 미치지 못하거나 그 숫자에 부합하기만 해도 이제 주가가 좀 급격하게 떨어지는 형태를 보였었죠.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성장주들이다 보니까 어떤 성장이 둔화된다는 시그널 자체가 굉장히 큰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을 했던 건데요.
네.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비교, 상대 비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실적 자체는 굉장히 견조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특히나 이제 guidance가 더 중요한데 이 guidance 역시 많은 기업들이 굉장히 여전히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있고 수익성도 계속 개선이 되고 있는 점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네. 네. 사실 이게 앞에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 IT 지출, GDP 성장은 하향되더라도 IT 지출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관련된 기업들도 여전히 뭐 상대적인 흐름에 의해서 주가의 변동은 있었지만 여전히 긴 그림 하에서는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연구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산업의 성장성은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이를 통해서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다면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 중에서도 사실은 어쨌든 굉장히 상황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종목단으로 가서 이 옥석을 누가 많잖아요, 사실 업체가. 이 중에서는 누가 더 잘하고 있는지를 저희가 좀 나눠볼 수 있는 스킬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전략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현 시점에 그럼 우리가 어떤 종목을 봐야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두 가지 투자 전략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가 이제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되는 기업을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는 게 저희가 뭐 그런 금융 전문 투자서 <laughs> 같은 거 보면은 또 등장하는 단어잖아요.
예. 그쵸.
근데 이제 이 단어가 특히나 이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쓰여요.
음.
왜냐하면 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는 게 이제 고정비가 일정하고 고정비는 일정한 상태에서 변동비 역할을 하는 비용들이 줄어들면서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현상을 말하는데,
그쵸. 그래서 사실 일반적으로는 제조업에서 좀 주로 이제 이야기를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이제 저는 약간 놀란 게 소프트웨어 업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제조업에서의 변동비와 소프트웨어에서의 변동비 성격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중요한 변동비가 바로 판매 마케팅 비용이에요.
음, 판관비요.
판관비.
네.
근데 이제 국내하고 약간 다른 게 우리나라 판관비는 이제 판매 관리 뭐 요렇게 들어가서 좀 더 많은 항목들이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sales and marketing이라고 해서 딱 영업에 쓰이는 돈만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음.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많은 분들이 마치 소프트웨어는 개발자들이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뭐 R&D라든지 뭐 그런 쪽이 더 비중이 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사실 소프트웨어가 영업 마케팅이 훨씬 중요한 섹터예요.
예. 어.
이게 왜냐하면은 저희가 아이폰을 쓰는 사람도 있고 안드로이드 폰을 쓰는 분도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 두 개 뭐가 더 낫다.
네.
그러니까 뭔가 차이점은 있지만 각자가 이제 선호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예.
그것처럼 여기서 어떤 기술적 우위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 선택에 의해서 그 운영 제품, 운영 체제를 고르는 거거든요.
제품을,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가 더 사람이 쓰기 편리하게 사람들이 더 쓰고 싶게 만드냐가 사실은 소프트웨어에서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예. 사실 그 부분을 알게 하려면 사실 노출을 많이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께 이렇게 좋은 게 있다, 우리 기능이 이런 게 있다, 이런 거 이야기를 많이 해야지 사람들한테 판매가 되는 건데, 그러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래프 보시면 세일즈 마케팅 비용 같은 경우가 전체에서 저희 소프트웨어 산업 같은 경우에 뭐 스노우플레이크라는 기업 같은 경우는 195%까지 네, 매출의 거의 2배를 세일즈 마케팅 비용으로 쓰기도 했고 현 시점에도 74%라는 이제 엄청난 비중을 네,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넘어선 거죠? 그냥 일반적. <laughs> 예. 굉장히 높은 수치를 쓰고 있네요. 예.
뭐 보시면 이제 60%대, 50%대가 이제 평균적으로 현재도 이제 세일즈 마케팅에 지출을 하고 있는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세일즈 마케팅 비용이 중요한 게 소프트웨어의 가장 중요한 거, 네트워크 효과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시장을 선점할수록 무조건 유리한 산업이 바로 이 소프트웨어 산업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형태가 나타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예.
더 빨리 시장을 장악해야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된 국면에 시장에서 이제 시장 점유율이 안정되면서 매출이 나기 시작하면 이 세일즈 마케팅 비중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을 하죠.
그럼 그때부터 말씀해 주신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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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보통 적자 상태에서 IPO한 기업들이 많으니까 이제 뭐 수익도 흑자 전환하면서 이제 안정적인 기업 궤도에 들어선다라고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가 보면 주가 흐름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든지 데이터독 같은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2년 전에 70% 넘게 SN 세일즈 마케팅 비용을 지출했다면 이제는 한 50%대로 떨어졌고, 데이터독 같은 경우에도 50%대에서 30%대로 떨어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딱 성장을 잘 안정적으로 하는 기업들은 이런 수치들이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걸 저희가 같이 연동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사실은 높았다가 크게 낮아지는 기업들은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라고 저희가 해석할 수 있는 요인이 되니까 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소프트웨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 항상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요즘과 같은 비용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대에는 더욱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투자 전략이 바로 현금 보유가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을 저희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소프트웨어 산업에 되게 유명한 그 법칙이 하나 있는데요.
네. 어떤 겁니까?
Rule of 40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Rule of 40요?
근데 이게 저희는 잘 익숙하지 않은데, 네, 40, 40, Rule of 40 그렇게.
아, Rule of 40. 예.
그래서 이게 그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는 굉장히 VC들 사이에서는 이제 유명한 법칙인데 뭐냐면,
그러니까 소위 이런 게 있어야 이 기업은 괜찮은 기업이다, 이렇게 여겨진다라는 이야기시죠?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매출 증가율 더하기 잉여현금 흐름 마진이 40%가 넘으면 이제 안정적으로 성장 중인 구독 모델 기반의 소프트웨어 기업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다라는 지표거든요.
예. 지금 매출액 대비 잉여현금 흐름이 40%를 넘어간다라는 의미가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 얘네가 보유하고 있는 얘네가 가용 가능한 현금이 이렇게 충분하다라는 걸 이제 입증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매출 증가율 더하기 잉여현금 흐름 마진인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그 두 숫자가 더했을 때 40이 넘으면 안정적이다라는 건데, 이 숫자들이 보시면 요즘은 이 40을 훌쩍 넘어서는 기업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현금 흐름 상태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양호한 거죠. 예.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제 위기 상황에서 사실 소프트웨어 산업을 또 선호할 수 있는 이유가 기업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매출 채권 같은 게 있어서 물건을 이제 지급하고도 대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뭐 어떤 경우들이 생기죠. 근데 막 충당금 잡고 막 이런 이슈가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게 사실은 경제 위기 시대에는 그게 굉장히 치명적인 이슈가 되잖아요.
더 커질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 모델, subscription base로 매월 일정 금액을 이제 지불을 하게 된다거나.
사실 현금이 따박따박, 저희가 얘기하는 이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따박따박 들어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우리가 recurring revenue라고 하는데 지속 발생 가능한 매출이 들어오게 되니까 이 현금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는 이 여건이 마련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기업들이 M&A도 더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기업이 우리는 막 적자 기업이 상장하면 그게 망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laughs> 걱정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걱정 많이 하죠. 예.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현금 흐름이 워낙 풍부하다 보니까 기업이 안정적이다라고 저희가 이제 안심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잉여현금 흐름이 굉장히 잉여현금 흐름 마진 자체가 굉장히 좋게 개선되고 있는 기업들을 저희가 또 이제 좋은 기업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좀 종목의 옥석 가리기를 나눌 수 있는 사실 최근에 매크로 환경을 좀 반영하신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봤을 때는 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되는 기업하고 역시나 현금 보유, 안정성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현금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기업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구체적인 이제 세부적인 내역까지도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역시 결론을 좀 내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요.
네.
저희가 이제 지금 뭐 매크로 상황이 워낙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 좋은 그 매크로 상황 때문에 특히나 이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성장주들의 multiple이 이제 계속 낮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장과 그리고 안정, 이익이라든지 현금 흐름 같은 것들이 같이 갈 수 있는 산업이 소프트웨어 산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히려 이 시점을 기회 삼아서 좋은 기업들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스터디를 많이 하는 시간이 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하반기 소프트웨어 업종에 대한 하반기 전망을 좀 들어봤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링크 통해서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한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구위원님께 물어보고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포인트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